작년 초에 지자체에서 배부하는 상자 텃밭에 관한 영상을 만들면서 올해 초 다시 안내드린다고 했었는데 이제 적당한 시점이 된 것 같아 영상을 만들어 봅니다. 베란다 텃밭이든 옥상 텃밭이든 주말 농장이든 텃밭을 가꾸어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일반적으로 텃밭 농사는 빨라도 4월 중순은 되어야 가능하고 토마토나 오이 같은 열매 채소는 5월 초순은 되어야 시작할 수가 있죠. 그런데 말입니다. 지자체에서 보급하는 상자 텃밭 관련 안내는 이르면 2월 초에 공지가 됩니다. 그러니 지금부터 관심을 갖고 살펴보시면 저렴한 비용으로 상자 텃밭을 확보하실 수 있을 겁니다. 제 채널의 텃밭 관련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상당수가 수도권에 거주하시는 분들이던데요. 서울의 경우 지자체가 25개나 되고 지자체 홈페이지마다 메뉴 구성이 약간씩 다르다 보니 공지가 어디에 안내되는지 확인하기가 쉽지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번 영상을 준비하면서 조사를 해보니 서울시 텃밭 관련 공지를 한꺼번에 모아둔 곳이 있어 그것도 함께 안내드리고자 합니다. 서울도시농업이라는 홈페이지인데 이곳을 이용하면 확인이 좀 더 간편할 겁니다. 이곳에서는 상자 텃밭 보급만이 아니라 주말 농장 부지 관련한 정보도 함께 살펴볼 수 있어 상당히 편리하겠다 싶네요. 홈페이지 링크는 댓글로 달아놓겠습니다. 그리고 그 외의 지역에서는 거주하시는 지역의 지자체 홈페이지에서 텃밭 이런 검색으로 검색하시면 확인이 가능할 겁니다. 그리고 검색해 보셔도 관련된 내용을 정 못 찾겠다 싶으신 분은 어느 지역이신지 댓글 남겨주시면 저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이런 상자 텃밭이나 주말 농장용 텃밭은 일정 규모 이상의 인구를 가진 지자체에서만 진행하고 있는데 시가 아닌 군지역에서는 한 가정에서 가꿀 만한 텃밭 정도는 인근에서 어렵지 않게 확보할 수 있기 때문에 생각됩니다. 상자 텃밭에 대해서 간략하게 안내드리겠습니다. 지자체에서 배부하는 상자 텃밭은 지자체마다 약간씩 다르긴 한데 대체로 채소를 기를 수 있는 플라스틱 상자와 배양토 그리고 모종을 함께 묶어서 배부하고 있어 별다른 준비 없이 이 세트만 가지고서도 가정에서 쉽게 텃밭 농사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지자체에 따라서는 두 세트를 분양하는 곳도 있고 또 한 세트만 분양하는 곳도 있습니다. 저도 작년에 처음으로 두 세트를 분양받아 주로 토마토를 기르는 데 사용하고 있습니다. 상자 텃밭과 배양토는 상당히 고급스러운 것을 줍니다. 아마 대부분 지역에서 배부하는 상자 텃밭은 이 회사의 제품인 것 같은데 생각보다는 햇빛에 대한 저항력도 좋은 것 같고 자동 급수가 되니 편의성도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바퀴도 달려 있어서 이동도 편리해서 저 같은 경우에 상당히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지자체에 따라서 조금씩 다르긴 한데 아마 대부분의 지자체에서는 약간의 비용을 요구할 겁니다. 하지만 이 상자 텃밭 하나 가격이 5만원 정도에다가 상토나 또는 배양토 주는 거하고요. 거기다 모종 가격을 합치게 되면 한 세트당 못 잡아도 아마 7만원은 들 겁니다. 좀 저렴한 것으로 이것과 비슷한 것으로 마련을 하려고 해도 최소 3, 4만원은 있어야 하는데 10,000원 정도로 상자 텃밭 세트를 구할 수 있으니 만약 두 세트를 확보할 수 있다면 상당한 이득이 되겠죠. 저는 태양광 발전과 비닐하우스를 이용해서 이번 겨울에도 채소를 거의 사 먹지 않고 있었는데요. 꼭 저처럼 하는 게 아니다 하더라도 상자 텃밭이 있으면 가정에서 쉽게 채소를 길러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지자체별로 뜨는 공지를 관심을 갖고 지켜보시게 되면 요즘 같은 시기에 가계에 도움이 되기도 하고 싱싱하고 맛있는 채소를 즐길 수 있으리라 생각됩니다.